안녕하십니까, 감사스마일입니다. 오늘 제가 이야기할 주제는 부동산 투자를 하면서 잊지말아야 할 삼 원칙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이 글을 이천십팔 년도 십일월 오일 날 제가 지금 카페에다가 아름다운 사람들의 부동산 스토리 카페에다가 제가 이거를 올렸네요. 제 블로그에다가 했었던 이야기인데, 이때 당시에는 제가 삼송지구 알림이 감사스마일 메인이었습니다. 지금은 삼송벨트 부동산 전문가 감사스마일로 약간 업그레이드가 되었는데 뭐 그건 참고만 해주시고요. 제가 그 서울 부동산의 미래라는 빠숑님의 책을 읽다가 부동산 투자 관련 좋은 이야기가 있어서 발췌해서 포스팅을 했는데, 특히 부동산 투자 시에 내 집 마련할 때, 특히 아파트를 매수를 하실 때는 꼭 잊지 마시고 이 세 가지 방법을 적용해서 한번 실제로 한번 투자를 해보시, 투자를 해보셔도 좋고, 아니면 이제 뭐 실입주를 하실 때 이런 부분도 뭐 신혼부부시라거나 아니면 이제 앞으로 내 집 마련을 갖다 희망하시는 분들, 최근에 이제 삼십 대에 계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서울 아파트를 많이 매수를 해서 이제 이런 부분도 이제 많이 변해가고 있는데, 저희 때만 해도 보면 이제 제가 사십 대 중반의 나이고요. 뭐 삼십 대 집을 내 집 마련한다는 게 쉽지가 않았거든요. 사십 대 초중반에 집을 마련하게 되면 상당히 성공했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최근에는 이제 삼십 대에서 결혼과 동시에 내 집 마련을 많이 희망하시는 분들이 있고, 실제적으로 제 고객님들 중에서도 젊으신 분들이 꽤 많습니다. 제가 이제 이 세 가지를 보면 된다라고 했는데, 보면 이제 제가 이야기한 건 아닙니다. 빠숑에 있는 뭐 빠숑님이 이야기하신 건데, 저는 이제 빠숑님하고 생각이 좀 비슷한 부분이 뭐냐면, 일단 부동산은 저는 입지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 사람 중에 한 사람입니다. 그 입지가 부동산을 움직일 수가 없는 거기 때문에, 부동성이라는 이 특수성 때문에 입지가 정말 부동산의 성패를 좌우한다 라고 저는 생각하는 사람이고, 여기서 이제 세 가지를 보면 된다라고 했는데 한번 보고 갈게요. 첫 번째가 일자리가 증가하는 지역인가, 두 번째가 교통이 편리해지는 지역인가, 세 번째가 주거 환경이 좋아지는 지역인가. 이거를 놓고 봤을 때 뭐 강남이나 아니면 판교나 뭐 동탄이나 광교를 예를 들면 일자리가 증가하는 지역 맞고요. 교통이 편리해지는 지역 맞고요. 주거 환경이 좋아지는 지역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잠실이라든지 또 강동구의 하남이라든지 그리고 잠실 이런 지역도 상당히 지금 이 세 가지가 다 충족이 되는 지역이다 보니까 뭐 가격이 상당히 많이 상승하고 있고요. 마포구, 성동구, 용산구도 이 세 가지에 어느 정도 일정 맞아 떨어지는 부합되는 부분이 좀 있지 않나라는 개인적인 생각을 가져보고요. 그렇다고 하면 제가 이제 삼성벨트 부동산 전문가 감사 스마일이기 때문에 그러면 삼성벨트 쪽에 한번 대입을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일자리가 증가하는 지역인가? 현재는 뭐 세모? 아니면 X? 아직까지 일자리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이제 제가 삼성벨트 부동산의 미래가치 열 가지에서 이야기를 했듯이 앞으로 삼 기 신도시 창릉이 들어온다고 가정했을 때, 그리고 이제 아파트형 공장 지식산업센터가 점점 이제 어, 원흥지구나 삼송지구, 지축지구에 들어오게 될 경우에 일자리가 늘어나고요. 또 가까이에 킨텍스 제삼 선 시장도 있고 장항, 장항지구, 일산 테크노밸리 이런 부분도 일자리가 점점 늘어나는 거는 이제 시간이 지나면 늘어날 것이고, 두 번째, 교통이 편리해지는 지역인가? 이 물음의 답은 뭐 지티엑스 A 라인은 착공이 들어갔고요. 삼 호선, 신분당선 서북부 연장도 예타 통과될 예정이고요. 서울 문산간 고속도로, 또 대곡 소사간, 그 다음에 월드컵 대교도 이제 곧 개통할 예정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뭐 제가 봤을 때는 좋, 좋고요. 세 번째, 주거환경이 좋아지는 지역인가? 이거에 대한 답도 뭐 고양 스타필드 고양, 이케아, 카톨릭 은평성모병원, 소방행정타운, 그리고 롯데몰, 또 이케아 밑에 있는 롯데아울렛, 그리고 이제 뭐 일산 킨텍스, 뭐 이런 여러 가지, 일산 킨텍스까지 뭐 이제 그 화정에서 지금 이제 백신도로가 지금 단절되어 있는데, 지금 보니까 화정에서 이제 이케아까지 이제 도로도, 백신도로도 지금 이제 확포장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쪽으로도 연결되게 되면 화정에 계시는 분들하고 원흥에 계시는 분들이 또 이제 이동하기도 편하고요. 대중교통도 점점 이제 엠버스라든지 그런 것도 비알티 또 이제 구축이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점점 좋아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주거환경, 그리고 저는 이 주거환경에서 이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여기 삼각산, 이 북한산이 국립공원에 있는 이런 자연환경도 정말 좋고요. 창릉천, 뭐 공릉천 이런 자전거 도로 포함해가지고 산책길 같은 경우도 너무 지금 잘 정비되어 있, 있, 있기 때문에 앞으로 이 삼성벨트는 주거 쪽으로는 정말 더 좋아지면 더 좋아지지 나빠지진 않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보고요.
제가 이제 삼송지구 알림이라고 하니까 이때 당시에 이제 삼송만 알고 있다고 오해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신 것 같은데, 저는 그 수도권에 있는 그 택지지구라든지 그리고 신도시를 제가 직접 다 가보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도를, 수도권 지도를 놓고 이제 뭐 북부, 서부, 남부, 뭐 수도권, 서울 이런 중심, 중심에서부터 시작해서 외곽까지 제 나름대로 이제 공부도 하고 있고요. 연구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조심스러운 부분은 이제 부동산은 이제 공부를 한다고 해가지고 많이 알 수는 없습니다. 실제로 이제 투자를 갖다가 해 보아야지만 정말 많이 알게 됩니다. 이런 부분에 있어 가지고 이제 최근에 부동산 스타 강사 이야기가 있어 가지고 저도 이제 그때 당시에 이제 이야기 드린 것이 조심스러워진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유튜브 방송을 이제 이, 이때 당시에는 이제 유튜브 방송을 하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천십구 년도 삼월부터 유튜브 방송을 시작을 했는데, 감사스마일 이야기 채널은 어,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듯이 미라클 학원 원장님께서 촬영을 해주시고 좀 고가의 장비 그리고 음, 편집도 훨씬 더 잘 편집을 해서 듣는 분들도 상당히 짧은 시간에 와닿는 그런 이야기가 많이 들어가고, 근데 이제 반대로 이제 삼송티비 제 지금 하고 있는 방송은 화면 녹화로 제가 뭐 두서없이 주제 가지고 제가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 어, 어떤 분들은 이게 더 좋다, 또 어떤 분들은 또 이게 감사스마일 이야기 채널이 더 좋다고 하는데, 제 개인적으로는 삼송티비에 더 개인적으로 더 편하게, 그리고 제가 하고 싶은 방송을 제가 뭐 아무 때나 할 수 있어서 개인적으로 상당히 좋습니다. 어, 말이 엉뚱하게 갔는데요. 일단 제가 이제 여기에 제가 부동산을 하면서 알고 있는 것들을 나누어 드린다, 나누어 드리고 도와드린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말의 약속을 이행할 수 있고요. 정말 제가 저한테 이제 전화 오시거나 아니면 뭐 상담 문의하시면 제가 정말 다 해드립니다. 뭐 그분이 저하고 뭐 계약을 갖다 하지 않더라도 저는 다 해드리는데, 또 저도 이제 그런 분들에 도와드리면 저도 또 다른 쪽으로 많은 도움을 받고 또 감사한 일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혹시라도 제 방송을 우연찮게 접하신 분들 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지 않으셔도 상관없습니다. 저는. 왜냐하면 제가 어, 제 마인드가 음, 제 마인드가 이제 다른 사람들하고 마인드가 좀 다릅니다. 그래서 저는 길게 보고 부동산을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또 하나 여기서 이제 끝으로 제가 이제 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부동산 투자하시면서 일희일비 하지 마시고요. 일희일, 일희일비 하지 마시고요. 그리고 한번 투자하셨으면 한 이, 삼 년, 오 년, 십 년을 내다보시고 투자를 하시면 훨씬 더 좋은 성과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그거는 제 경험에, 저도 경험을 했기 때문에 감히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혹시라도 부동산 투자라든지 내 집 마련을 희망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감사스마일, 삼송벨트 부동산 감사스마일에게 문의 주시고요. 끝으로 제가 방금 말씀하셨던 음, 각 지역을 분석할 때 이 세 가지 사항 반드시 확인하시고 투자나 실입주, 뭐 실거주 하실 분들 꼭 부동산 투자를 하시면서 잊지 말아야 할 삼 원칙에 대해서 꼭 가슴속에 새겨서 부동산 투자하시는데 실패 없으시기를 다시 한번 끝으로 말씀을 드리고요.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고요. 어, 부족한 방송이지만 끝까지 시청해 주신 시청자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